안녕하세요, 마루치입니다. 원령귀를 노렙업하고 그 다음에 노스킬, 뭐 다른 건 크게 손대지 않고 장비는 이렇게 여기 오는 길에, 원령귀 잡으러 오는 길에 얻을 수 있는 무기만 장비를 했어요. 공략이고요. 일단 이 원령귀를 앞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앞으로만 공격합니다. 그때 뒤로 들어가서 한 번 정도 때려주고 강공격으로 하는 게 괜찮고, 계속 잔심은 끊임없이 써주세요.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는 게 좋아요. 앞으로 들어가서 뒤로 돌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. 1페, 2페 포함해서 모두 왼쪽으로 도는 게 좀 더 편하고요. 뭐 오른쪽으로 돌아도 크게 상관은 없는 것 같은데 2페에서 특히 왼쪽으로 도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계속 강공격으로 앞으로 들어가서 뒤로 돌아간 다음에 이렇게 강공격으로. 가장 주의해야 될 패턴은 이 녀석이 그 쇠구슬을 이렇게 돌리는 패턴인데요. 그 패턴 때문에 지금 앞으로 들어가고 뒤에서 공격을 하는 방법을 택했어요. 아예 뒤에서 공격만 하면 이 녀석이 계속 이렇게 그 쇠구슬을 돌립니다. 뭔가 이렇게 막기에 능숙하시거나 가드를 잘할 자신이 있다. 그럼 가드를 최대한 써주시고요. 이렇게 원령귀가 그 기력이 다 떨어졌을 때는 계속 공격을 넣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기력이 떨어지고 나면 이렇게 쇠구슬을 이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. 공격을 많이 넣다 보면 쇠구슬을 떨어뜨리고 난 다음이 2페가 되고요. 이렇게 쇠구슬을 던지는 건 그냥 제가 지금 장비가 가볍기 때문에 걸어서도 피할 수 있는데 뭐 레벨업을 하시고 오셨다거나 아니면 장비를 충분히 착용하셨으면 반드시 굴러야 될 겁니다. 회피로 꼭 피해줘야 되고, 이렇게 쇠구슬 던지는 패턴만 주의해주고, 그 다음에 앞으로 들어가되 공격은 뒤에서 하는 편이 좋아요. 2페는 최대한 그냥 뒷부분을 노리는 게 좋습니다. 뒷부분을 공격하려고 하시는 게 좋고, 이렇게 쇠구슬은 피해주고 찍으면 들어가서 계속 이 영계가 그 원령귀가 이렇게 까는 영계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최대한 이 영계를 잔심으로 제거를 해주고요. 이렇게 굴러주고 계속 이번에도 기력이 다 떨어졌죠. 기력이 떨어졌을 때는 이렇게 계속 데미지를 넣어도 돼요. 피해주고 찍으면 다시 공격. 이런 건 사실 맞으면 안 되죠. 제 공략대로라면 아마 맞을 일은 없으실 것 같고, 제가 뭐 그다지 피지컬이 안 뛰어나기 때문에 이런 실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계속 이렇게 공략 그대로 쇠구슬은 굴러서 피해주고 뭐 회피로 피해도 돼요.
이렇게 뒤쪽에서만 최대한 공격을 해주면 괜찮습니다. 이렇게 휘두르는 거나 웬만한 패턴은 뒤에 있으면 맞지 않아요. 다만 2페는 뒤로 돌아가기가 까다롭고 처음부터 뒤에서 공격을 하게 되면 이 녀석이 그 손을 이렇게 뒤쪽으로 휘두릅니다. 피하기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앞에서 들어가는 방식으로, 뒤를 노리되 앞으로 들어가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. 공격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공격이 끝나면 이렇게 최대한 기다려주세요. 2페는 개인적으로는 1페보다 2페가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공격이 끝나면 그냥 데미지만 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노레벨업, 노스킬 원령귀를 잡았고요. 한번 확인을 시켜드릴게요. 장비랑 네. 또 인사를 한번 <laughs> 드리겠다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고, 여기 이게 다 오다가 주운 거예요. 오는 길에 주운 거고, 스킬은 하나도 올리지 않았죠. 닌자 스킬 이런 것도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. 제가 아예 안 썼기 때문에 다른 스킬은 보여드릴 필요도 없고, 그 다음에 상태 하나도 안 올렸죠. 초반에 그 칼이랑 이도류를 선택하면 이런 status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